네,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가족 모두의 디데이. 아빠의 퇴직날입니다. 어쩌면 마지막이라는 생각에 섭섭할 수도, 막막할 수도, 두려울 수도 있는 그날.
나왔어.
아빠, 수고하셨습니다.
함께 시작하는 디데이로 만들어주세요.
여보, 그동안 수고했어. 고마워요.
언제나 응원할게요. 화이팅!
아빠가 하고 싶은 게 뭐든 시작해도 괜찮으니까 항상 힘내요. 우리 아빠 화이팅!
정년 퇴직하신다고 하니까 참 뭐 실감나지 않네요. 지금까지 고생 많이 하셨고 또 후배들을 위해서 솔선수범 해주신 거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퇴직하시고 어, 하시는 일 더욱더 잘 되시고 또 항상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안녕히 가십시오. 그리고 파이팅 하십시오. 파이팅!
안녕하십니까 선배님. 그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정년퇴임이시라 많이 아쉽습니다. 하지만 뭐 나가서도 늘 건강하시고요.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으로 언제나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선배님들 화이팅!
아, 그동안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앞으로 꽃길만 걷길 바랄게요. 화이팅!
네, 선배님들 그동안 고생 많았습니다. 퇴직하셔서 열심히 인생 이모작 열심히 잘 하셔서 행복하게 사십시오. 고생하셨습니다.
네, 형님들 그동안 고생 정말 많으셨고요. 현대 자동차 서비스 센터의 주역이라고 해도 될 만큼 열심히 고군분투하신 선배님들, 형님들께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정년퇴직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선배님들 어, 정년 퇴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제가 처음 입사했을 때 많은 인생의 가르침과 정비 기술들 알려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의 인생도 어, 아주 활기찬 인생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선생님들 아무튼 수고 많이 하셨고요. 예, 또 새롭게 인생을 시작하는 시점에서 건강하게 또 가족 모두 건강하시고 건승을 빌겠습니다. 화이팅!
선배님들의 미래를 응원하겠습니다. 항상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화이팅!
정식 형님, 참 세월 빠르네요. 제가 그 입사해가지고 형님 밑에서 부사수로 있었던 거 기억나시죠? 제 여기 이마도 기억하실 거고. 하여튼 그 시절이 참 재밌고 좋았는데 벌써 이렇게 세월이 흘러서 형님이 벌써 이제 정년퇴직하신다 그러니까는 뭐 다들 그런 말씀 하시지만 어쨌든 건강이 최고입니다. 그래야지 그 동네 아줌마들하고도 잘 어울려서 다닐 수 있고. 하여튼 잘 생활하시고 사회에서도 다시 또 만나면 좋은 얼굴, 좋은 모습으로 볼 수 있도록 노력하자고요. 자, 화이팅!
예, 선배님들 고생 정말 많으셨고요. 항상 건강하시길 빌겠습니다. 화이팅!
선배님들 정년 퇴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 퇴임하시고 남은 인생 화이팅 하시고 행복한 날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예, 선배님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일들 많이 있길 바라고요. 앞으로도 더 잘해 나가시는 형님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아, 선배님들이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회사를 마치게 되고 또한 노동조합을 떠나게 되어서 안타까운 마음이 주저없습니다. 하지만 앞으로도 나가셔서 또 새로운 삶을 잘 살아가시길 부탁드립니다. 저희도 또한 잘 따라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선배님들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 그 중에서도 뭐 마지막 이 년을 저랑 같이 했던 어, 전성태 반장님한테 제가 감사 인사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우리 반장님 같은 미소를 가지신 분은 아마 없을 것 같아요. 그 미소처럼 앞으로도 하시는 일 행복하시고 또 건강하시고 어, 앞으로도 좋은 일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화이팅!
선배님들 오랫동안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선배님들이 계셔서 행복했고 정년하시고 나가셔서도 행복하게 오래오래 건강하게 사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어, 올해 퇴직하시는 선배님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나가셔도 음, 정말 건강하시고 정말 행복하게 잘 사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어, 벌써 형님들께서 정년퇴직을 하시네요. 어, 참 건강히 잘 회사를 마무리한다는 것도 좋은 일이고 또 퇴직을 하셔도 어, 항상 좋은 일 건강하시고 가정의 행복을 바랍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그동안 많이 고생하셨습니다. 많은 시간 오래 하지 못했지만 선배님들 앞으로 정년퇴직하시고 그 앞날을 응원하겠습니다. 선배님들 화이팅!
그 형님 참 저하고 산, 산에 다니시, 참 많이 다니시고 참 건강하셨는데 나가셔도 건강하시고 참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퇴사하셔도 하시는 일 잘 되시고 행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퇴직하더라도 센터 많이 들르셔가지고 또 기쁨, 행복 두 배 될 수 있는 자리 만들었으면 합니다. 형님 사랑합니다.
선배님들,
선배님들,
형님들,
선배님들,
선배님,
선배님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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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배님들, 선배님들, 화이팅!
선배님
수줍은 듯 얼굴을 붉히던 저녁 노을은 변함이 없는데 우린 어느새 시간에 밀려와 소식조차 멀어져가죠. 소중하고 아름다운 그날이 다시 올 순 없지만 예전 모습 그대로 부르던 꿈들 부디 간직해주길.